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스디에이 김해뉴스 류리지입니다. 김해시는 지난 유월 이십구일 진영역 철도박물관에서 개최한 제이 회 진영역철도박물관 전국 어린이 사생대회를 성황리에 마쳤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. 호국보훈의 달과 제백삼십 주년 철도의 날을 맞아 개최한 사생대회는 백서른 살 기차, 남북을 달리다라는 주제로 전국 백여 명의 어린이들을 참가했습니다. 어린이들의 순수한 눈으로 바라본 철도에 대한 생각이 그려진 출품작들은 칠월 중 전문가 심사를 거쳐 대상, 최우수상, 우수상, 장려상 등을 선정하고 박물관에 전시하며 관람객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동희 진영역 철도박물관장은 궂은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창원, 부산, 대구를 넘어 여수, 화성 등 전국에서 이번 사생대회에 참가해 주셨다며 이천이십사 년 김해 방문의 해를 맞아 전국체전과 동아시아 문화도시, 김해시립 김영원 미술관 조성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진영역철도박물관 역시 더 많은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